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최근 이재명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을 호평했습니다. 그는 이 회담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갑질에 대해 선방한 결과라고 밝혔습니다. 이 회담은 지난 29일 경주에서 열렸고 많은 기대를 모았죠. 이번 정상회담은 3개월간 교착 상태에 있던 한미 관세 협상이 극적으로 타결된 중요한 자리였습니다. 홍 전 시장은 이 자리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국민에게 큰 선물을 안겼다는 한 지지자의 의견에 답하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. 정상회담에서 양국은 총 3,500억 달러의 대미 투자 중 2천억 달러를 현금으로 투자하며 연간 한도를 200억 달러로 제한하기로 합의했습니다. 특히 핵추진 잠수함의 도입과 조선협력협의체 출범에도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. 이러한 협상은 한국의 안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홍 전 시장은 북한과의 대치 상황에서 우리의 핵무장이 필요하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. 이런 발언은 앞으로의 외교 정치에 중요한 단초가 될 수 있습니다. 앞으로 한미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으로 보이며 두 나라의 협력이 어떻게 진행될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. 특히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가 미국 필라델피아 조선소에서 이루어질 예정이라서 국제적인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